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전문가 강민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쉬셨어요? 날씨가 좀 흐리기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잘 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주도 새롭게 시작되네요. 자, 최근 이 닭고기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 닭고기 하면 가장 생각나는 종목이 뭐가 있죠? 그쵸, 바로 하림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바로 이 하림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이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시고 너무나도 기다리시는 그 시간, 바로 선물 드리는 시간 먼저 갖도록 할게요. 저도 원래 이 장기 투자, 가치 투자를 주로 했었는데요. 요즘 장이 너무 좋지 않다 보니까 전략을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시초가 매매 전략으로 단타 종목을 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적지 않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침에 직장인분들 특히 저한테 바빠요, 정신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런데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8시 50분경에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8시 50분에서 8시 55분 사이에 시장가로 걸어두시고요. 장 시작하면요, 5% 수익권에서 익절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게 단 15분 안에 끝날 수 있는 거니까요. 아침에 정신 없으신 분들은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돈 많이 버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이 단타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단순하게 단타 라고 이렇게 문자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아침 8시 50분마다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제가 최근 5거래일 동안 수익 낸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4월 28일 동일제강 13.24%, 4월 29일 한신기계, 제이준 코스메틱 각각 5.17%와 11.34%, 5월 2일 대한제당 5.79%, 5월 4일 퍼스텍, 대모 각각 5.58%와 5.51%, 5월 6일 한국석유, 세림 BNG, 한탑, 유니크 각각 5.98%, 5.97%, 5.89%, 5.81%의 수익률을 냈습니다. 아참, 그리고 여러분, 제가 현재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 중인데요. 그 안에서 50% 급등 나올 종목 두 종목을 매일 알려드려서 입장에 계신 주주님들이 매일 수익 내고 계십니다. 자, 제가 오늘 단톡방에서 알려드릴 5월 무료 급등 추천주는요, 전형적인 이 세력 매집주고요.
최근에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끝낸 종목인데 5월에 한 번 더 매집이 들어가서 급등이 반드시 나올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이 단톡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숫자 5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주도 새로운 주의 시작이니까요. 여러분들 잘 쉬시고 또 열심히 일하시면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영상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일 하림 일봉 차트 보시면요. 오늘 약 6% 가까운 이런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요. 닭고기 가격이 상승하면서 지금 하림에 대한 어떤 수혜를 입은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자, 우리의 어떤 삶에 있어서 우리가 뭔가 음식을 먹을 때 닭고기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그런 고기잖아요. 그죠? 하물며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는 치킨도 모두 다 닭고기인데, 자, 이 닭고기 값이 폭등했다? 상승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우리 일상의 어떤 물가 자체에 엄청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죠? 자, 일단 3일 축산물 품질평가원 통계에 따르면요. 자, 전날 기준 계육 1kg당 도매가가 3,581원으로 지난해 5월 첫 월요일인 5월 3일에 2,792원보다 무려 28.3%나 올랐다고 합니다. 자, 일단 이 닭고기 값이 이렇게 오른 이유는요, 굉장히 복합적인 이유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로 인해서 사료비가 대폭적으로 올랐고, 또 이 3월에서 4월에 이상 한파로 육계의 무게를 늘리는데 어려움을 겪으면서 조개량이 줄어든 것도 이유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유류비까지 증가했고 또 이 부자재 가격까지 상승을 하면서 원가가 급격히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일단 이 하림하면 닭고기, 닭고기 하면 하림인데요. 자, 이렇게 맛있는 닭고기를 생산해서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이 하림, 주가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그런 원자재나 이런 가격도 오른 이유도 있고, 일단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 이후로 지금 사료비나 어떤 곡물주, 사료주, 그리고 유류비도 오르고 지금 전반적으로 조금 이상 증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물가 같은 것들이 지금 안정적인 그런 형국을 보이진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지금 단순하게 그냥 가볍게 지나지는 않을 것이다. 자, 장기적으로 우리가 볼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인 거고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세계의 어떤 그런 시장의 흐름이기 때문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되지 않도록 어떻게 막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미 전쟁은 시작이 되었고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러시아의 행동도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 것에 파생되어서 나오는 지금 이러한 현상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당분간은 이런 흐름은 길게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림 주가는 더 오를 가능성이 충분히 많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현재 지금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 있는데요. 자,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다 걸어드리고 있어요. 제가 아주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상담을 바탕으로 해서 매매 시나리오랑 전략 짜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단순하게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지금 5월이니까 숫자 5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어디까지나 100% 무료로 진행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닭고기 가격이 이렇게 상승했으니 우리 하림 주가 역시 더욱더 상승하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저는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식 전문가 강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